안녕하세요 여러분, 월메이드 건설의 깜장벽돌입니다. 오늘은 완공주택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은 화성 송산에 지어진 70평대 목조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실내 면적은 한 71평 정도 되는 복층형 모델이고, 부모님 세대와 자녀 세대로 나누어진 듀플렉스 스타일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부모님 댁이 한 33평 정도 되고 자녀 세대가 38평 정도 돼서 자녀 세대가 한 5평 정도는 더 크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은 단독주택인데 이 현관부터 각 세대에 별도로 만들어서 명확하게 구분을 지었고 각자의 생활 패턴을 간섭받지 않는 그런 주거 형태가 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요즘은 자녀들보다 부모님들께서 이런 간섭받지 않는 형태를 더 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 같아요. 건축주님께서 저희 회사를 선택한 이유는 처음부터 이 집의 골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보다는 목조주택이 건강에 좋다고 판단을 하셔서 이렇게 목조주택을 생각을 하고 계셨고, 저희 설명을 듣고 일반 경량 목구조보다는 훨씬 더 튼튼한 구조가 이 중목구조인 점, 그리고 중목 부재는 산림조합에서 제작하고 인증하는 그런 국산 중목을 골조로 사용한다는 점, 그리고 중목의 일부를 인테리어로 활용할 수 있는 점 등을 고려해서 저희 회사를 믿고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 주택에 사용한 골조는 산림조합에서 인증하는 국산 낙엽송으로 생산된 중목부재로 시공을 하였는데, 중목구조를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집의 하중을 두꺼운 기둥하고 보로 지탱하는 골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한옥에서 사용되는 구조 방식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이 집에 사용되는 기둥 자재는 12cm에 12cm 두께의 기둥을 사용했고, 그 사이로 지나가는 보들은 12cm에 15cm, 나 12cm에 24cm, 30cm 두께 정도 되는 부재들을 하중을 계산을 해서 결합을 시켰습니다. 중목구조의 장점은 튼튼하고 두꺼운 원목을 철물로 결합을 하는 방식, 그리고 미국식 경량 목구조 방식을 결합을 시켜서 만든 골조라서 기존 경량 목구조보다는 훨씬 더 튼튼하고 또 이 골조의 일부를 노출시켜서 인테리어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힘을 많이 받는 이런 기둥이나 보 이런 부분들은 일반 원목이 아니라 공항목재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구조적으로 훨씬 강한 강도의 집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사용한 외장재는 롱 브릭 타일을 사용을 했고 매지는 비둘기색 매지를 넣었습니다. 롱 브릭 타일은 일반 파벽보다는 더 모던하고 좀 고급스러운 외관을 표현할 수 있어서 많이 찾고 있는 외장재입니다. 그리고 이 현관 부분이나 요 테라스 난간 부분은 징크 타입의 칼라 강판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 지붕에 사용한 자재는 징크 모양의 칼라 강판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 외부에 설치된 이 데크는 관리가 용이한 석재 데크로 그냥 마감을 해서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데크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요 현관이라든지 거실 윗부분에 이렇게 얇게 철판을 가공을 해서 눈썹 처마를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집이 좀 더 세련될 수 있도록 눈썹 처마를 계획하였습니다. 지금 완공된 상태에서는 요 썬룸이 보이지 않는데 이제 증축 신고 하셔가지고 이 썬룸도 곧 이렇게 시공을 하실 계획입니다. 그럼 실내 인테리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1층 평면인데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면 공동현관이 나옵니다. 이쪽에 부모님 세대 현관, 자녀 세대 현관이 각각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층고가 3m로 계획을 했는데 보통 한 층고가 2.4m에서 2.7m로 설계를 하는데 이 집은 층고를 3m로 계획을 했어요. 이렇게 층고를 3m로 계획을 하면 집이 훨씬 더 넓어 보일 수가 있어서 지금 보시면 실들이 되게 오밀조밀하게 붙어 있는 스타일이라 자칫 좁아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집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천장고를 30cm 정도 높여주기만 해도 실들이 되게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공동 현관 복도 천장에는 이렇게 우물 천장을 만들고 그 사이로 지나가는 중목포들을 노출을 시켜서 중목구조의 그 중후함을 현관에 들어설 때부터 느낄 수 있도록 인테리어 요소에 이렇게 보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 한쪽 편을 파서 여기에 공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낮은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서 복도 폭이 좀 더 넓어 보이고 수납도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평면은 좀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데 이렇게 나눠 가지고 이 부분이 부모 세대, 그 다음에 요 반대편이 자녀 세대로 보시면 되시고, 실의 개수는 양쪽 집 모두 1층에 방 하나, 그 다음에 2층에 올라가면 2층에 방 두 개가 있는 구조로, 구조는 양쪽 집이 모두 똑같은데 이제 실의 크기들이 조금 작은 거죠. 일단 자녀 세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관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자녀 세대 현관이 나옵니다. 현관에는 여기 보시는 대로 현관에 딸린 아웃도어 룸이 설치되어 있고, 바로 현관을 진입하면 계단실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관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바로 연결될 수 있도록 동선을 계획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현관 밑으로 내려오면 거실하고 주방이 나오는데, 이 거실하고 주방은 서로 소통도 편리하게 하고 개방감도 최대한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대면형으로 거실과 주방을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2층까지 천장을 오픈을 시켜서 그 천장에 있는 지붕보를 노출을 시켰어요. 이렇게 되면 그 개방감도 느낄 수 있고 중목이라는 튼튼함도 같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노출보 하부를 파서 그 안에 라인 등을 심었고, 이런 모던한 거실 메인 등 설치를 해서 천장이 좀 화려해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인테리어를 잡아보았습니다. 이 거실 아트 월은 대리석 느낌의 타일로 꾸며서 좀 더 고급스러운 거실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설계해 보았습니다. 이 주방에 있는 천장도 이렇게 중목보를 노출을 시키고 보 하단에 레일 조명을 설치해서 좀 화려하면서도 단단한 중목 구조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집 전체적으로는 벽하고 마루, 천장은 거의 화이트 톤으로 마감을 했고, 그 사이에 중목 구조가 살짝살짝 노출이 돼서 포인트가 되는 이런 내추럴 타입의 인테리어로 집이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도 안쪽으로 들어가면 현관 옆에 작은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공용 화장실은 용변만 볼 수 있도록 완전 최소형으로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세면대도 되게 귀엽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리고 옆으로 오시면 여기가 1층 안방이 되겠습니다. 이 1층 메인 침실에는 여기 뒤쪽에 드레스룸, 그 다음에 이 측면에는 안방 전용 화장실이 있는데, 안방 화장실 크기를 좀 여유롭게 이렇게 잡아서 욕조도 넣고 샤워 공간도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별도로 구획을 하였습니다. 2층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바로 가족실이 있고, 가족실에서 거실로 내려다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오픈을 시키고 유리난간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작은 침실 하나, 침실 두 개, 그리고 창고가 있고 2층 공용 화장실, 그 옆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평면을 설명드리면 공용 현관에서 부모님 세대 현관이 따로 있고, 들어가자마자 측면에 계단실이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넘어오면 이 집도 거실하고 주방이 대면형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모님 세대 같은 경우는 사모님 취향을 반영을 해서 목재하고 금색 조명, 이런 금색 계통의 제품들로 인테리어를 하였습니다. 자녀 세대보다는 실들이 조금 작기는 하지만 부모님 두 분이 생활하시기에 적절한 크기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거실하고 주방이 대면형으로 뻥 뚫려 있고, 주방 뒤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1층 메인룸이 뒤쪽에 있고, 그 안으로 들어오면은 드레스룸하고 안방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옆에 자녀 세대보단 조금 작지만 그래도 두 분이서 사용하시기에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구조재로 사용한 보 일부를 노출을 시켜서 천장을 꾸몄는데, 별다른 인테리어 없이도 이렇게 이 보만 살짝살짝 노출을 시켜주는 게 되게 중목구조인 것도 알 수 있고 인테리어적인 것 느낌도 잘 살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 세대도 이쪽으로 올라오면 여기에 복도를 좀 넓게 만들어 가지고 좀 개방되게 만들었고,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어요. 자녀 세대에도 가족실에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고, 이 테라스에는 곧 썬룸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목구조로 시공한 70평대 듀플렉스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쁜 모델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